I know what you fantasize about. I, I know what you.
안녕하세요, 돌돌이티비입니다. 자, 근본 시간에는 기아 십사 년식 레이 차량의 그 뒷트렁크죠. 트렁크 후드가 이 처짐 현상이 있어 가지고 어, 한번 교체하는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가스식 리프트, 후드가, 리프트가 지금 양쪽에 두 개 있는데요. 지금 보통 우리가 문을 열었을 때 이게 힘있게 좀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처짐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살짝 올리면 끝까지 올라갔는데 좀 이 힘이 없어요, 힘이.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짐을 평상시에 뭐 올리고 내리고 할 때 리프트가 끝까지 안 올라가니까 이제 머리가 될 수가 있겠죠. 이게 지금 처지면서 머리를 지금 가격을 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리프트, 예, 리프트 가스식, 예, 요거 리프트를 한번 제가 교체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다 교체를 해야 되고요. 어, 부품은 제가 지금 구매를 해왔고, 보이시는 이 리프트를 양쪽으로 교체할 예정이에요. 어, 수령, 부품 번호는 보시면, 예, 팔일칠팔공 에이 삼공오공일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되고, 어, 양쪽을 그 좌우로, 이 보니까 좌우는 구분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네요. 알에이치 좌우 구분이 있네요. 지금 알에이치 적힌 게 우측이고 지금 보시는 게 좌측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어, 딱히 나사는 지금 보이지 않고요. 그냥 이 클립만 제거하고 바로 꼽으면, 예, 장착이 될 것으로, 예, 판단됩니다. 제가 한번 교체하도록 해볼게요. 상단에 보시면 여기 클립, 쇠로 된, 어, 클립이 있습니다. 클립. 클립을 살짝 제거해주고 살짝 다, 잡아당기고 이제 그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빠졌죠? 예, 클립을 처음에는 넣을 때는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뺄 때는, 자, 뺄 때는 일자 드라이브 같은 도구를 이용해서 클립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제낀 상태에서 손으로 그냥 잡아당기면 이렇게 간단하게 빠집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한 명이 이렇게 그 누가 받쳐줄 사람이 필요하고요. 아니면 그 본인 머리로 이렇게 지, 지지를 하시고 빼시면 되는데, 뭐 누가 한 명 옆에 도와주시면 좋겠죠. 자, 아랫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랫부분도 그 일단 이렇게 아랫부분도 여기 보시는 이 클립, 클립을, 아야, 제가 맞았네요 지금. 자, 클립을 요렇게 넣으시고 이제 살짝 제낀 상태에서 잡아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아주 간단하고 쉬운데 대신에 이 인 일 조로 하시면 좀 편리하게 빼실 수가 있고요. 그럼 장착하는 방법은 아까 동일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새, 지금 그 신제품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 새 거도 장착하실 때 뭐 아랫부분부터 하시든 윗부분부터 하시든 상관없고요. 이렇게 놓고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꾹 눌러주시면 들어갔죠. 자, 하단 부분도 자, 이렇게 넣으면 장착이 됐고요. 지금 좌측 그 한쪽만 갈았는데도 어, 어느 정도 지금 지탱을 해주나, 저 반대편이 안 좋기 때문에 반대편도 교환하도록 할게요. 자, 반대편도 오셔가지고 자, 한 사람이 잡아주시고 그 일자 드라이버를 놓고 당기시면 되죠. 이렇게 자, 당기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아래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 일자 드라이버를 놓고 클립을 벌린 상태에서, 예, 지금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 가지고 조금 힘든데 한번 카메라를 제가 양, 자, 넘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빠지죠. 그리고 새 제품을, 자, 새 제품은 자, 이렇게 보시면 홈을 맞추신 다음에 손으로 딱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상단 부분도 자, 이렇게 올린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어, 진짜 오 분 만에 교체 가능합니다. 오 분 만에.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한번 상, 상태를 볼게요. 자, 닫았다가 어, 열었을 때, 열었을 때 살짝만, 자, 조금 들어야 됩니다. 자, 이 정도 들면 어, 아까보다는 확실히 힘을 좀 받는 느낌이 드네요. 자, 지금은 이, 이 차량이 십사 년식 차량인데 어, 새 제품이 확실히 이 처짐이 덜합니다. 이 상단까지 올렸을 때도 아래로 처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왼도, 이 정도 살짝 힘만 주면 이제 지지를 하고 있죠. 이게 새 차량도 지금 보면 완전히 끝까지 올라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끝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고 대신에 끝까지 올렸을 때 아래쪽으로 처지지만 않는 정도로 지금 지탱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 기존의 리프트도 그렇게 상태가 나쁜 건 아니었다고 판단되고요. 간혹 가다가 이렇게 많이 처지는 차량들, 어, 많이 처지는 차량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어, 가스식, 어, 이 립, 그 유압, 아, 가스식 리프트를, 아, 후드 리프트를 교체하시면 어, 이렇게 그 가, 가령 물건을 내리다가 갑자기 이게 처지는 그런 현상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